안녕하세요. 디비성형외과 D테일러 국동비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오랜만에 남자 눈성형 중에서 무쌍 눈매 교정에 대해서 정해봤는데요. 제가 예전에 속쌍 눈매 교정과 무쌍 눈매 교정의 차이가 무엇인지, 어떤 대상자들이 각각의 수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비교해서 한번 영상을 제작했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고요. 그때는 이제 무쌍 눈매 교정으로 실제 수술해드린 환자분들을 사진을 보여드리진 못했었어요. 왜냐하면 이 수술은 사실 할 수 있는 대상자가 많지는 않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케이스가 많이 쌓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수술을 할 수 있는 어떤 특정한 케이스들이 이번 겨울에 꽤 있었어서 경과가 오래되진 않았지만 아직 초기 사진들, 실밥 뽑은 날 사진들이 위주로 모이게 되었고, 얼마 안 된 경과 사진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 수술은 속쌍꺼풀을 잡는 수술보다 붓기가 훨씬 더 적고 회복이 더 빠르게 따른 것을 보여드리기 위함이에요. 속쌍꺼풀을 만든다는 것은 어떤 비절개법이라고 해도 실로 그 피부에 어떤 주름을 이렇게 조여놓는 과정이 필요하게 되기 때문에 붓기가 생기게 되는데, 이 무쌍 눈매 교정 수술은 절개 방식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속쌍꺼풀을 그대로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속쌍꺼풀을 전혀 만들지도 않고 피부를 절제하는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붓기는 더 적게 돼 있어요. 그래서 수술 직후 오 일째 사진 참고하시면서 이 수술을 하면 얼마나 붓기가 없는지, 오 일째 이제 어떤 상태로 되든지 일은 할 수 있는지, 일상생활이 가능한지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라고 아주 초기 사진을 위주로 보여드리면서 실제 케이스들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케이스 보시면은 사십 대 남자분이신데 젊었을 때는 눈이 아주 크고 잘생겼을 것으로 예상되는 분인데 노화에서 피부가 처지다 보니까 눈 위쪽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가려지게 돼 있고 오른쪽 눈이 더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더 많이 가려져 보이는 그런 케이스인데, 나는 속쌍꺼풀이 있었고 눈이 컸었는데 그냥 그렇게만 되돌아갔으면 좋겠다, 뭐 새로운 어떤 쌍꺼풀을 만든다든지 이런 수술을 원하지 않는다 라고 하셔서 그렇다면은 어, 이 무쌍 눈매 교정 수술을 해볼 수 있겠다 라고 알려드렸더니 아주 흔쾌히 이 수술 방법이 좋겠다라고 동의하신 분이고, 오른쪽 눈이 더 많이 처졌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한 사 밀리미터, 그다음에 왼쪽에서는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차이를 주고 피부를 잘라서, 그래서 이제 오 일째 실밥 뽑은 직후 사진인데 약간의 멍은 들어있어요. 보라색 멍, 그리고 노란 멍도 살짝 퍼져 있는데 그래도 오 일째 절개법으로 수술한 경과치고는 아주 붓기가 적어서 이 상태로 사실 일상생활 하는데 큰 지장은 없으시겠죠. 아, 잔붓기와 멍과 이런 것들만 조금 빠져주면 되니까 아마 최소 빠르면 일주일 또는 최소 수술한 지 이 주 안에는 거의 정상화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환자는 삼십 대 남자분이신데 이분도 이제 아주 얇은 속쌍꺼풀은 있으신데 눈 위가 이렇게 덮이고 처져서 작아 보이는 분이셨는데, 이분에게 이제 무쌍 눈매 교정이 더 적합한 이유는 이분은 피부가 많이 두꺼워 보이시잖아요. 이런 분한테 이제 속쌍꺼풀을 만들든 올려서 만들든 이런 과정을 하게 되면 자칫 잘못하면 절개를 했는데도 쌍꺼풀이 풀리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굉장히 눈이 다시 작아지고 재수술해야 되고 귀찮아지는 거죠. 설명드리고 어, 속쌍꺼풀을 굳이 올릴 필요가 없고 이 처진 피부만 제거하는 무쌍 눈매 교정 수술을 하게 되면 얼마든지 그 어떤 쌍꺼풀이 풀리고 말고 하는 그런 뒤탈 없이 완벽하게 해결을 할 수 있다라고 추천을 드려서 그렇게 동의를 하셨고, 양쪽 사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씩 피부를 제거해서 수술 직후 오 일째, 붓기만 아주 살짝 있지만 이미 오 일 만에 눈이 아주 커진 모습, 위쪽 가리던 어, 피부가 해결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다음 분은 이십 대 남자분이신데 속쌍꺼풀이 있으신데 속쌍꺼풀이 너무 얇게 있다 보니까 눈 위쪽이 좀 가려진 분, 위에 삼십 대 사십 대에 비해서는 처진 게 많지는 않죠. 이십 대니까 아무래도. 그렇지만 본인은 그걸 해결하고 싶다 라고 하셔서 그렇다면은 아주 자연스러운 방법, 무쌍 눈매 교정으로 처진 피부를 제거해보자 계획을 하게 돼서 이분은 이제 삼 밀리미터 정도씩 양쪽 제거해서, 이분은 좀 붓기가 좀 있어요. 그리고 앞트임도 같이 했기 때문에 앞트임 자국 빨간 거 좀 있고 붓기가 있는데, 제일 많이 부은 분도 오 일째 이 정도 상태시다. 상당히 자연스럽고 붓기가 적은 수술이다. 비절개 쌍꺼풀 수술한 것보다도 붓기가 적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제가 이제 수술해드린 분들은 이렇게 이제 초기 환자들이고 아직 한 달이 안 됐거나 한 달 경과를 안 오셔서 아주 초기 사진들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사진은 이제 제 사진인데요. 저도 사실 이제 이 무쌍 눈매 교정 수술을 했었거든요. 제가 중년 눈성형을 일찍 했다 또는 상안검 수술을 했다라고 표현해서 영상을 보여드리기도 했었는데, 엄밀히 따지면 남자 무쌍 눈매 교정에 해당하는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저는 속쌍꺼풀이 있었기 때문에 쌍꺼풀을 뭐 만들거나 바꾼 수술을 한 건 아니고 그냥 단순히 위에 처진 피부를 제거하는 수술을 했으니까 사십 대 이상의 남자분들에서 하면 상안검 수술인 것이고, 이제 젊은 분들에서 하면 무쌍 눈매 교정인 것이고, 그래서 같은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왼쪽 오른쪽 처진 양이 달라서 왼쪽 눈이 더 많이 처졌기 때문에 오른쪽은 한 이 점 오 밀리미터, 왼쪽은 한 사 밀리미터 피부를 좀 제거해 달라, 제가 이렇게 계획을 다 세워가지고 이제 아는 의사분께 좀 부탁을 해서 그렇게 실행을 해서 이제 수술 후에 저는 이제 한 달째 사진이죠. 붓기도 싹 빠져서 아주 자연스러워지고 눈도 커진 효과가 났다. 이런 걸 이제 장기 경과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렸고, 뭐 더 장기 경과는 사실 여기 영상에 있는 제 눈이 되겠고요. 얼굴 전체 사진도 좀 보여드리면 좀 사-, 사진의 밝기가 좀 다르긴 한데 사람이 눈 수술만 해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 눈 위쪽이 처진 게 해결되고 이제 눈 밑 지방 재배치 수술도 좀 같이 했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얼굴 전체 사진 보여드리면서 눈 수술의 필요성, 처진 눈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다 라는 것을 보여드리고요. 어, 정리하자면 이 무쌍 눈매 교정 수술은 절개 방식이에요. 비절개 방식으로는 할 수가 없고요. 일부 병원들에서 비절개 방식으로 속쌍꺼풀을 만들어 놓고는 이렇게 눈 뜨면 안 보이니까 그게 무쌍 눈매 교정이다 라고 이제 표현하는 병원들이 있는데, 사실 그건 아니잖아요. 속쌍꺼풀 수술이라고 생각하고 속쌍 눈매 교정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요. 무쌍 눈매 교정이라고 하면 쌍꺼풀 수술을 하면 안 되는 거죠. 무쌍이니까 쌍꺼풀 없이 눈을 해결한다.
이런 수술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눈 뜨는 힘이 좀 센 분들에 해당이 되고, 속쌍꺼풀이 좀 있는 분들한테 가능하고, 처진 피부가 문제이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이제 하게 되는데, 이 수술의 이제 아주 큰 장점이라고 하면 속쌍꺼풀이라고 해서 이제 안 보이게 할 수는 있지만 눈에 주름이라는 게 생기면 좀 어색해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 아주 조금의 어색함조차도 만들고 싶지 않은 분들, 그런 분들에게 이제 적용해 볼 수 있는 수술 방법이고, 절개 방식이지만 비절개 속쌍꺼풀 수술보다 오히려 붓기가 적다, 이제 그 부분을 강조하고 싶고, 그래서 이제 아주 초기 사진을 보여드려서 비절개 속쌍꺼풀 수술하신 분들 오 일째 사진보다 아마 이, 이분들이 붓기가 더 적다라는 거 영상의 주제가 되겠고요. 가능한 케이스라고 하면 쌍꺼풀을 원하지 않으신다면 제가 절개 방식이지만 이런 방법들을 추천드리게 되면 절개 방식이라고 너무 겁먹지 마시고 붓기가 더 적다는 걸 참고하셔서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디비성형외과 국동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